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복음을 전혀 모르는, 성경을 전혀 모르는 분이 교회에 처음 옵니다. 아마 그런 분들은 설교도 좀 어렵고 성경 공부도 좀 어렵고 할 거예요. 그죠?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런 분들도 처음 교회에 와서 교회의 조직 문화를 보고는 놀랄 수가 있습니다. 성도들이 가만 보니까 목사를 비롯한 이런 직분자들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직분이라는 걸 받은 사람들의 행태를 보니까 겸손하게 섬기고 권위를 내세우지 않아요. 교회 가만히 보니까 직급이라는 것도 없고 위계 질서라는 것도 없는 조직인데 잘 돌아가요. 그럼 보면서 참 희한하다. 세상에 이런 조직이 다 있냐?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. 그렇게 조직 문화에 먼저 놀란 분들이 점차로 복음을 배워가면서 아, 이런 게 바로 복음적인 조직 문화이구나, 이것을 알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. 세상에 모범이 되는 교회 공동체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이다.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.